지역 현안과 과제들에 대해 제언을 듣는 시간, 김성조의 위클리 톡톡 순서입니다. 오늘은 경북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과 구미의 역할 회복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과거에 구미는 반도체 산업의 메카로 불리지 않았습니까?
예, 천구백육십구 년 구미 국가산업단지가 만들어지고 첫 번째로 입주한 기업이 바로 반도체 생산 공장이었습니다.
네.
어, 지금의 케이이씨, 당시 한국도시바는 트랜지스터와 다이오드 등을 생산했고 지금도 그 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엘지 반도체는 천구백구십일 년 램 개발의 성공에 이어 디램 세계 시장 세계 팔 위에 오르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 시기 빅딜로 산업 기반이 무너진 게 매우 안타까운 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네, 반도체 산업에서 이 구미의 역할이 줄어들어서 안타깝다는 목소리도 나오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사실 한국 반도체 산업의 출발점은 천구백칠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 한국전자기술연구소가 구미에 설립되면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정부가 먼저 씨앗을 뿌리고 민간이 밭을 일구어 큰 나무로 키운 대표적 사례가 그 반도체 산업인데, 그 씨앗을 뿌린 그곳이 바로 구미의 전자기술연구소였습니다.
네. 네.
어, 이곳에는 미국과 일본 등지에서 유학한 인재들이 많이 모였고 그들의 기술과 노력이 오늘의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초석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구미에는 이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죠.
맞습니다. 어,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에스케이 실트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반도체의 핵심 소재인 실리콘 웨이퍼를 국내에서 최초로 양산한 곳이 구미인데, 당시 동부전자가 구-, 미국 몬산토와 협력해서 개발에 성공했고, 이후 엘지를 거쳐 또 현대를 거쳐 지금은 에스케이 실트론이라는 이름으로 이 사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에스케이 실트론은 현재 세계 삼 위 수준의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이 웨이퍼 사업의 산업적 가치는 약 오조 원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구미는 여전히 반도체 산업의 전략적 거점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네. 지난 유월 경상북도의회 도정 질문에서 김용원 의원이 중요한 지적을 했다고요?
그렇습니다. 어, 김 의원은 에이아이 기술 확산 등으로 전 세계가 반도체 수요가, 어, 급증하고 있고, 또 미국과 중국이 자국 중심의 산업 육성 정책을 강화하고 있어서 우리 정부도 경쟁력 확보에 에, 총력을 다하고 있는 상황이라면서, 어, 이러한 상황에서, 어, 경북의 실행력 있는 반도체 전략을 과감한 결단을 요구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국내의 다른 지자체들도 반도체 산업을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경쟁에서 뒤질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경상북도는 이런 지적에 대해서 어떤 답변을 내놨나요?
도에서는 반도체 생태계 조성 전략을 수립하고 관련 기업 발굴과 유치 활동도 병행하겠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어, 구미는 이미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반도체 특화단지로 지정되었는데 이것은 구미 출신 김일수 도의원의 발의로 반도체 산업 육성 조례가 제정되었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어, 민주당에서 제육 국가공단을 공약했지 않습니까?
네.
제육 국가공단이 반도체 산업 발전에 큰 역할을 했으면 하는 기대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에이치씨엔.